안녕하세요. 국내의 아름다운 여행지를 찾아 여행 스토리를 전달해 주는 기행 채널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행지가 아니라 제가 있는 대전의 문화 중 향토기업에서 대한민국 제과업계를 대표하는 성심당 영상을 담았습니다. 빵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대한민국의 오대빵집인 군산 이성당 안동 만모수제과, 대전 성심당, 대구 삼성빵집, 전주 PNP 풍년제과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성심당은 튀김 소보루, 판타롱 부추빵, 명란 바게트로 유명합니다. 오늘 영상은 성심당 본점과 대전역점 그리고 DCC점 영상을 함께 담았습니다. 대전은 성심당이라는 말이 공식화할 정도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성심당은 지난해 매출이 1234억 원으로 전년보다 50% 넘게 증가했습니다. 프랜차이즈를 제외한 단일 빵집 매출이 1000억 원을 넘은 건 전국에서 성심당이 처음입니다. 영업이익은 315억 원으로 전년 대비 두 배로 늘었고 이는 파리 바게트를 운영하는 파리 크라상과 뚜레쥬르의 CJ 푸드빌 같은 대기업보다 많은 금액으로 압도적입니다. 본래 성심당은 대한민국 대전광역시의 베이커리 전문점으로 1956년에 개업했습니다. 튀김소보로나 부추빵으로 이름이 났으며 2014년 프란치스코 교황 강한 때 교황의 식사빵을 만든 기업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1956년 대전역 앞 작은 찐빵집에서 시작된 성심당은 대전시민의 자부심과 사랑으로 대한민국 제과업계를 대표하는 향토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가톨릭 정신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가치 있는 기업이 되고자 노력을 해왔고 또한 맛있는 빵, 경이로운 빵, 생명의 빵을 만들어 이웃과 함께 사랑의 문화를 이루어 왔습니다. 초대 창업주 시절부터 당일 생산한 빵은 당일 모두 소진한다 라는 원칙이 있었고, 따라서 팔다가 남은 빵이 있으면 전쟁 코아나 노숙인들은 물론 동네 어르신과 아이들에게까지 나누어 주었다고 합니다. 빵을 기부하는 등 윤리적인 경영을 하는 데에도 가톨릭 이념이 상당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빵 기부는 지금까지도 성심당의 전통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고, 지역민들에겐 윤리적, 경영의, 우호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면서 절대 오래된 빵은 팔지 않는 집이라는 신뢰도 함께 쌓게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빵이 워낙 잘 팔려서 남은 빵의 양이 기부할 수 있을 만큼 많지 않아. 기부하기 위해 빵을 더 만들어야 했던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대전역점은 평일, 휴일, 가릴 시간 없이 기본 웨이팅이 30분 이상 소요합니다. 대전에 여행이나 잠시 들으실 일정이 있으면 성심당 튀김 소보로 한 박스 선물하면 입가의 미소를 띄우실 겁니다. 자, 그럼 남은 성심당 디 c 시점 영상도 보시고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 Not gonna, not gonna see me bleed, cause baby I got you. You, yo, yo, ho I've been beaten to the ground, dragged across the dirt. I've been scared to live, cause some people never learn. But they're not gonna, not gonna watch me burn, cause baby I got you, you